저건 고독방의 삼마수.
감옥에서 빼내오셨나 보네. 브랑케님, 진심인가 봐.
힘이 넘치는 마수들을 모아 서로 죽을 때까지 싸우게 하는 지하명부의 감옥 고독방. 그곳에서 먹고 먹히는 사투 끝에 살아남은 최강의 세 마리 마수, 바로 이 녀석들이다. 그 영 넘치고 잔인한 오거, 혈기 넘치는 녀석, 믿음직스럽구나. <laughs> 이 녀석들은 너의 마도지를 쓰지 않고도 지상과 지하명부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지. <laughs>
우리랑 똑같이 특이 체질이란 거네.
저 녀석들이 지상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
이태리야! 이 맘대로 될 줄 아나? 일로 오는데?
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유인해야 돼.
어?
자! 아! 그렇죠! 아!
루시 괜찮아?
왜 이제와 잡은 거야? 몇 번이나 호출한 줄 알아?
미안해.
저 녀석부터 쓰러뜨리는 게 먼저야.
알았어. 안 먹히잖아.
뭐라고?
고독방의 삼마수 중 외뿔이 이 오거는 아무도 못 말리는 녀석이지. 잠깐! 멋대로 어딜 가는 거야, 오거? 정말 이렇게 부려먹기 어려웠어요.